금요기도의 말씀은 시편 119편 71절에서 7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92쪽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시편 119편 71절입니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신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우리 인생 가운데서 시험을 만나면 낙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험이 우리를 슬퍼하게 만들고 또 좌절하고 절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모습은 슬픔이 있을 상황, 또 좌절하고 낙심할 만한 상황에서도 온전히 기쁘게 여길 수 있는 영적인 기쁨으로 세상에서 겪는 여러 가지 고난들을 극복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서 겪는 어려움들을 세상으로부터 다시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외부적인 요소들로 인해서 받는 고통을 안에 있는 내적인 은혜와 내적인 변화를 통해서 외적인 고통을 기쁘게 이겨내는 거죠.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 크리스찬 성도들의 인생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외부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우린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세상을 이긴다. 이것이 이제 크리스찬의 인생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119편 71절을 보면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왜냐하면 내가 고난을 당할수록 내 안에서 자꾸만 기도하게 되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 천국을 사모하게 되기 때문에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더 바라보게 되기 때문에 오히려 유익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내가 외부적인 고난을 받으면서 자꾸만 내적인 것들을 사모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되면서 내가 배우는 거죠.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내 안에서 자꾸만 영적인 은혜들과 움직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서 1장에 비슷한 말씀이 있어요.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그것 때문에 기도할 때마다 내 마음을 은혜롭게 바꾸어 주시니까 도리어 기쁘게 여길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의 포도원에서 이제 그 탈무드에 나눈 내용인데, 이스라엘의 포도원에서 한 농부가 아들과 대화를 합니다. 아들이 이 포도원에서 아버지의 일을 돕다가 아버지에게 더워서 죽겠어요. 아버지 너무 더워서 죽겠어요. 우리 힘들어요. 이렇게 아버지한테 얘기하니까 이 아버지가 이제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 포도를 따먹어라. 그러면은 목마르지 않을 거다. 그래서 이 아들이 포도를 따서 먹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떠냐? 시원하냐? 그랬더니 아들이 시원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떠냐? 그랬더니 달아요. 이제 이렇게 대답을 한 겁니다. 아버지가 얘기합니다. 시원하지 않지만 달지 않느냐? 왜 단 줄 아느냐? 그것은 뜨겁기 때문이다. 예. 뜨겁기 때문에 너가 단 포도를 먹을 수가 있는 거다 라고 이제 얘기를 해줍니다. 뜨거우니까 곡식이 익어서 단 거죠. 달 수 있는 거죠. 만약 가을처럼 춥기만 하다면 이 포도가 클 수도 없고 당도를 낼 수도 없겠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뜨겁고 힘든 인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럴수록 영적인 기쁨들을 자꾸만 누릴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쁨을 누릴 때 참으로 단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되는 거죠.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런데 보통 이 신약에서 시험이라는 단어를 쓸 때 페이라스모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페이라스모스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이제 시험, 테스트한다, 시험 본다 할 때 테스트한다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시련이라는 말이 있어요. 시련. 이 시련은 이제 영어로 얘기하면 트라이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겪는 고통의 과정이죠. 그래서 이 시험하는 테스트는요, 합격하기 위한 시험이죠. 그래서 고난을 통해서 떨어질 사람과 붙을 사람을 테스트하는 게 이제 시험이죠. 또 하나는 그냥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한 과정이에요. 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목적을 위해서 그 시련이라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 이건 테스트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시련을 통해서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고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 이것을 단순히 시험으로 생각하느냐 아니면 시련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커지는 것입니다. 시험으로 따지면요, 이건 내가 시험을 못 봤으면 그야말로 낙심하고 낙망하는 거죠. 내가 시험을 잘 못 봤어, 떨어졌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시련이라고 생각하면요, 떨어지는 게 없어요. 시련이라는 것은 마음만 은혜롭게 기쁘게 긍정적으로 유지하면요, 모든 어려움도 다 복을 받기 위한 시련이에요. 그냥 과정이에요. 내가 실패했어도, 내가 잘 못했어도 하나님께서 목적을 이루시기 위한 과정인 거예요. 1점을 맞았어도 그것은 하나님이 이끄시는 과정 가운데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믿는 자에게는요, 시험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믿는 자에겐 잘하든 못하든 시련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시련을 내가 잘 버티고 이겨내면 또 다시 일어서면 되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 그 마라톤 할 때 보잖아요. 그럼 일반 사람들 마라톤 참여를 합니다. 그러면은 42.195도 있고요. 반만 뛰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반만 뛰어도 늦게 와도 괜찮아요. 예. 늦게 와도 뛰어서 도착만 하면 메달을 주는 거예요. 예. 못해도 괜찮아요. 쩔뚝거려도 괜찮아요. 예. 어떻게든 끝까지 도착만 하면 메달을 주죠. 예. 이건 뭐예요? 시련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손을 붙들고 다시 일어서고 주님의 인도하시는 길을 끝까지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시편 119편 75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후반부에 보면 119편 75절 후반부에 보면요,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시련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시련이 있는 것은 성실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실하시기 때문에 나에게 괴로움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예요? 괴로운 것을 이 시인이, 이 119편을 지은 시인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시련을 주시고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이 성실하셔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나빠서 그렇다고 얘기하지 않고요. 하나님이 성실하셔서 나를 계속 훈련하시고 연단하시고 그 시련 가운데서 성장하게 하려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나를 훈련하시는 것입니다 하고 굉장히 긍정적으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이죠. 73절에 보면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그러니까 자신의 한계를 아는 거죠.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을 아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을 자꾸 해주셔서 내가 고난 가운데 나를 만들고 세우신 하나님이시오니 나를 창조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훈련이 되고 어떻게 해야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 하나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훈련하는지 아시기 때문에 나를 괴롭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성실하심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하나님께서 내가 고난 가운데서 말씀하실 때마다 73절 후반부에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빨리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러한 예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수로보니게 여인이 자기의 귀신 들린 딸을 예수님 앞에서 고쳐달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자녀의 떡을 개에게 줄 수가 없다고 좀 시련이 될 만한 절망적인 대답을 해 주시는 거죠. 그럴 때 이 수로보니게 여자가 그러죠. 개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고 삽니다. 그래 나에게 내가 개라도 좋으니까 나에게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스러기라도 주시옵소서 하고 간청하죠. 예수님은 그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그 딸의 귀신 들린 것을 고쳐 주십니다. 시험이 될 만한 것들을 주셨을 때 이 시험이 될 만한 것들을 실패로 보지 않고 넌 안 돼. 너는 복을 받을 수 없고 은혜를 받을 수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을 시험으로 여겼으면 난 안 됐구나, 난 떨어졌구나 이걸로 생각한 게 아니라 시련으로 생각한 거예요. 예. 아닙니다. 저에게도 은혜를 주십시오. 개도 부스러기 먹는데 저에게도 은혜를 주십시오. 예. 저도 축복해 주십시오. 예. 그 마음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힘과 에너지를 이 여인이 발휘하고 있다는 거죠. 발휘하고 있다는 거. 다윗이 어린 시절 홀로 8살에 나왔다고 그러죠. 홀로 나와서 광야에서 양과 염소들을 돌봅니다. 이 어린 나이에 나와서 이 짐승을 돌보면서 먹고 사는 문제를 혼자 스스로 해결해야 한다는 것은 외롭고 고통스러운 시간들이었죠. 이것이 형들이 나를 보내고 부모님들이 나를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게 그냥 단순히 나에게 당한 시험이라고 생각했다면 극복할 수 없었겠죠. 그런데 다윗은 기도하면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어떠한 시련이 있어도 이거 시련으로 이해하고 이겨냈다는 거예요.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짐승들과 싸우면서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시련들을 극복해야 할 시련으로 생각하고 극복하면서 어떻게 해요? 그가 성장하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을 배우고 기도할 때마다 아, 나의 하나님이 도우시는구나 라는 것을 매번 깨닫는 거죠. 다윗이 골리앗을 만났을 때도 굉장히 담대한 거예요. 예.
그냥 돌 5개 들고 내가 내 편이 항상 되어주시고 내가 이기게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여호와의 힘을 의지하여 내가 간다. 그리고 돌팔매 들고 골리앗에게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를 쓰러뜨리는 거예요. 그럼 백신이라는 게 뭐예요? 백신이라는 게 영양제가 아니잖아요. 백신이라는 게 뭐예요? 이 항원이 되는 균을 넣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균을 이길 수 있는 항체를 내 안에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 백신은 다른 게 아니에요. 나한테 영양제를 주는 게 아니고요. 백신은 균에 대한 적응력을 주는 거죠. 그래서 균이 들어왔을 때 이길 수 있는 힘을 미리 심어 놓는 거예요. 그게 백신이죠. 그래서 우리가 백신 주사, 보통 우리 독감 주사 맞으면은 아이들 열이 좀 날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조금 조심시키잖아요. 왜요? 균이 들어갔으니까. 그 균을 이길 수 있는 이제 항원 항체 반응이라고 그러죠. 이 항체 반응을 준비하게끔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시련인 거죠. 시련이라는 것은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어려움과 고통이지만 이 시련이라는 것이 내 안에 들어왔을 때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함으로, 은혜로 그 시련을 넘어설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항체를 넣어주시기를 원하는 거죠. 그럼 그 항체가 생기면 우리가 인생 가운데 고난이 오거나 고통이 오거나 낙심할 일이 생겨도 그 낙심과 고난에 대한 항체가 있기 때문에 잘 이겨낼 수가 있는 거죠. 오늘 76절에 보면 그 말씀이 나오죠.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서 우리가 시련을 이길 수 있는 말씀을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힘을 주세요. 그런데 거기에 그 항체에, 하나님의 말씀의 항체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그 76절 후반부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인자하심이 있어요. 이게 복인 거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시련이 있을 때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붙들고 있다. 내가 너를 품을 것이다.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힘을 내라. 낙심하지 말아라. 주님이 우리에게 위안을 주세요. 이게 우리가 시련에서 이길 수 있는 힘과 에너지가 되는 거죠. 77절에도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뭐냐면요. 뭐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경고하는 말씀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위로의 말씀을 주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말씀을 내게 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임한다라는 개념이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말씀이 그냥 우리에게 명령하는 게 아니고요. 말씀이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를 채워줘요. 하나님의 위로가 긍휼히 여기시는 그 위로의 말씀이요.
그냥 내 마음을 채워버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해요? 내게 임하사 살게 하소서. 예. 그냥 살아라는 거죠. 제가 최근에 이렇게 식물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보다가 대나무에 대한 그 정보를 좀 봤어요. 여러분 혹시 대나무 꽃을 본 적이 있습니까? 대나무 꽃을 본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일까요? 왜 대나무 꽃을 본 사람이 없을까요? 예, 대나무는요, 100년에 한 번 꽃을 펴요. 예, 여러분 또 좀 놀랍죠? 예, 대나무는 사실 나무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대나무라고 부르지만 대나무는 풀과 식물이라는 거예요. 풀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대나무가요, 자기네들이 점점 자라면서 날씨도 좋고 버틸 수 있으니까 꽃을 안 피우는 거예요. 왜냐면 꽃을 피고 열매를 맺고 씨를 뿌리면요, 풀과 식물들은 이제 죽는 거예요. 다 죽어요. 다 죽고 그 뿌린 씨앗이 다시 그 싹을 내서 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요, 꽃을 피우지 않아요. 그리고 뭐예요? 순을 내요. 순을. <laughs> 대나무가 이렇게 있으면 죽순을 이렇게 해서 뿌리에서 죽순을 내죠. 그 대나무가 또 자라요. 죽순을 내서 또 대나무가 또 자라요. 예. 그러니까 얘네들은 번식 방법이 꽃에서 씨를 뿌리는 게 아니라 옆에서 이렇게 싹을 내서 자라는구나. 우리가 이제 이렇게 죽순을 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이들은 꽃을 100년에 한 번에 피는 거예요. 그리고 100년에 한 번 피면서 씨를 뿌리면서 이 군락지, 이 대나무 군락지가 전체가 싹 다 한꺼번에 죽어버려요. 예. 한꺼번에 죽어버린 다음에 이 뿌린 씨앗이 다시 땅에 떨어지면서 전체 군락을 다시 채워요. 예. 그래서 이 대나무는 매우 특이한 식물이라는 거예요. 예. 그럼 왜 그렇게 대나무는 할까? 예. 대나무는요, 주변 환경에 큰 나무들이 있는 것에 대한 시련을 뭘로 버티는 거예요? 꽃을 늦게 피우는 것으로 버틴 거예요. 꽃을 최대한 늦게 피우면서 최대한 자기 영역을 넓히면서 높이 높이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튼튼하게 자라면서 다른 나무들보다 더 높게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꽃은 안 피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햇빛을 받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환경 가운데서 최대한 높게 높게 자라고 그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 거죠. 햇빛을 받을 수 있는 상황, 높게 자라는 거죠. 먼저 자랐던 것들이. 그리고 물을 빨아들일 수 있는 상황, 이것들을 인내하면서 만들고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나중에 어느 정도 번식이 된 다음에 그때서야 안심을 하고 꽃을 피우는 거죠. 그래서 저는 대나무를 이렇게 보면서 우리의 시련과 어려움도 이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우린 최대한 영적으로 위로 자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으로 주님의 햇빛을 바라보고 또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준비하는 기간이라는 거죠. 그리고 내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내적으로는 이 군락지가 뿌리로 깊게 깊게 이렇게 공급받을 수 있는 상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공급받을 수 있는 영적인 상태로 본인 자신을 만들어 놓고 꽃 피우는 것을 조금 뒤로 미루는 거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빛을 받는 것이 먼저 되어서 또 하나님으로부터 말씀과 영적인 그 적셔짐, 축축하게 적셔지는 그 뿌리에 적셔지는 그 은혜의 것들을 공급받으면서요, 우리가 시련을 영적으로 이겨내는 훈련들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과 가까이 하고 기도하시고 말씀 묵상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주시는 영적 햇빛을 누리고 그것이 얼마나 좋은지를 자꾸만 깊이 생각하고 그렇게 하다가요, 여러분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현실적인 열매, 세상 가치에서 줄 수 있는 꽃을 피우는 그런 열매들을 우리가 경험했을 때 우린 교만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있는 것들을 얻더라도요, 영적인 은혜와 햇빛을 더 오래 받는 것을 경험하고 나면요, 우리는 세상에서 무엇을 누려도요, 하나님을 쉽게 떠나지 않아요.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러잖아요. 나는 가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고 얘기하잖아요. 왜요? 시련이 그가 어떠한 어려움을 겪어도 감사할 수 있고 주의 햇빛으로 기뻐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들이 자기 안에 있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으면 주의 햇빛을 다시 사모하면 되니까. 거기에 대한 만족도가 이미 나에게 내 삶 가운데 항상 이렇게 유지되고 있으니까요. 좀 세상에서 눈에 보이는 것들이 좀 안 돼도요, 다시 영적인 빛으로 채울 수 있는 그 기쁨과 풍성함이 있으니까요. 그 비결을 바울 사도는 배웠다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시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시련 가운데 주님의 햇빛을 바라보고 그리고 긍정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 주께서 나를 성실하게 괴롭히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과 은혜로 훈련받고 성장하라는 의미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기쁘게 순종하면서 감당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귀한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 성도들 여러 가지 시련이 있지만 이것은 시험이 아니라 시련입니다. 주님께서 이끄시고자 하는 목표가 있고 주님께서 이끄시고자 하는 계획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 시련을 잘 넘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의 햇빛과 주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고 주의 말씀을 충만하게 받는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떠한 어려움도 일체의 비결을 배우고 성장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의 방황을 주님께서 헤아리시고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나는 비천하고 수치와 조롱에 홀로 남았으니 오 나의 하나님, 수렁에서 건지소서. 그때에 나는 새 노래를 지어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리. 가난하고 갇힌 자들의 소리를 들으시는 구원의 하나님.